안녕하세요, 교글입니다. 오늘은 제가 새로운 것을 가져와 봤는데 이게 바로 리리 마인크래프트 레고입니다. 이것은 레고가 아니라 리리입니다. 하지만 저는 편의상 레고로 부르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스노우 골렘입니다. 스노우 골렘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스노우 골렘의 장점은 이 눈을 발사할 수 있다는 건데요. 여기다 이렇게 흰 색깔 동그라미 낀 다음에 손 앞으로 한 다음에 옆에를 딱 눌러주면 눈을 발사할 수 있게 됩니다. 눈을 발사하다 보니까 스노우 골렘은 되게 약간 눈을 발사하려고 하다 보니까 퀄리티가 약간 떨어지는 부분도 있지만 눈 발사를 할 수 있는 부분에서 스노우 골렘은 아주 괜찮은 피규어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은 크리퍼입니다. 크리퍼는 역시 진짜 레고 마인크래프트처럼 똑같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게 몸체고요. 여기다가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은 크리퍼가 완성됩니다. 크리퍼는 굉장히 쉬운 편입니다. 크리퍼는 별로 볼 게 없기 때문에 바로 넘기겠습니다. 그 다음은 가스트입니다. 가스트는 개인적으로 되게 잘 만들었다고 생각하는데요. 그 중 하나가 이렇게 되게 잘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입이 이렇게 있습니다. 입에다가 화염구를 장착한 다음에 발사할 수 있습니다. 화염구가 발사되는 원리는 이것만 떼도 알 수 있습니다. 화염구를 끼면은 이렇게 요게 장전되면서 요게 여기 있는 발사장치가 올라갑니다. 그러면서 여기 있는 머리에 혹이 생기게 되고 이 혹을 누르면은 여기 있는 발사장치가 건드려지면서 이게 발사되게 됩니다. 그리고 또 다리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잘 묘사되지 않은 것 같다고 생각하지만 어쨌든 다리도 이렇게 이렇게 다른 것처럼 이렇게 여기가 앞으로 나와있고 여기는 빠져있고 그 면에서 저는 아주 굉장히 잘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동영상을 잘 보셨다면은 화면 밑에 좋아요 버튼 그리고 구독 버튼 많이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동영상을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